<laughs> 또 제가 작가인 티를 내기 위해서 <laughs> 이 정도는 돼야지. 어떻게 저걸 저게 넣어 다녀. 신동엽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라고 하네요. 접니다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스이십사 독자 여러분들, 저는 소설가 박상영입니다. 예스이십사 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무데도 공개하지 않았던 비밀을 하나 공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바로바로 소설가의 가방입니다. <laughs> 나이키에서 나온 <laughs> 백팩이고요. 제가 이 가방을 거의 뭐 매일 들고 다니고 산지 한 사, 오 년쯤 됐는데 이제 저한테는 애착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아이템은 짠! 저의 노트북 맥북이고요. 어, 이천십팔 년형 맥북 에어를 사용하고 있고, 제가 물건을 참 소중하게 못 다뤄요. 그래서 보면 귀퉁이가 이렇게 다 찌그러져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갑자기 어떤 순간에 뭐가 떠오를지 몰라갖고 저는 보통 이렇게 다 거북이처럼 등에 이고 지고 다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율리시스라는 앱이 있어요. 글 쓰는 친구한테 추천을 받아서 쓰게 된 프로그램인데요. 메모장과 비슷한 형태인데 챕터를 이렇게 구별할 수 있는 탭이 있어요. 그래서 구성을 여러 군데 바꾸기도 좋고, 시나리오 쓰거나 논문 쓰거나 아니면 저처럼 소설을 쓰는 사람들에게 되게 유용한 앱이라서 추천을 드리고요. 요것과 세트 상품이 하나 더 있는데요. 바로 노트북 거치대예요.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연식이 상당합니다. 막 부러지고 난리가 났는데 제가 습작생인 한 이천십사 년 그때 구매해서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데, 저 같은 이제 목 디스크 환자한테는 노트북 눈높이 맞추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항상 제가 지참하고 다니는 그런 저의 필수 아이템이랍니다. 또 제가 작가인 티를 내기 위해서 또 다른 아이템을 하나 더 준비를 해봤어요. 어, 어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. 그 이북의 명가 리디북스에서
리디북스만 깔아놨어요.
<laughs> 리디북스 페이퍼를 <laughs> 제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요게 딱 이 미니 사이즈라서 손에 딱 들어오고, 어, 핸드폰보다도 훨씬 더 무게가 가벼워요. 비행기나 기차 같은 데서 요게 되게 좋더라고요. 물론, 어, 저 페이퍼만큼이나 좋은, 더 좋은 그 어떤 <laughs> 이북 리더기인 크레마도 많은 사랑을 바라고요. 자, 다음 아이템으로는 짜잔, 제가 필통 겸 파우치를 들고 다니거든요. 요게 미국의 뉴욕에 있는 스트랜드 서점이라는 곳에서 굿즈를 판매를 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한, 어, 십 달러? 만 원 정도 주고 사온 것 같은데, 제가 뉴욕에 여행을 갔을 때 산 거고요. 언젠가 이런 막 미국에 있는 서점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위대한 작가가 되자는 마음을 먹고 제가 친구들 것까지 다 이렇게 여행 기념품으로 사서 제 작가 친구들한테 이렇게 돌린 그런 파우치입니다. 공개를 하자면, 음, 일단 제 비염이 심해서 이렇게 공식적인 행사 있을 때는 나잘 스프레이를 꼭 들고 다녀요. 오늘도 뿌리고 왔어요. 지금도 콧소리가 나서 의아하실 테지만 어, 이게 많이 뚫린 소리거든요. 제가 진지하게 여러분들이 이번 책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그 돈으로 비염 수술을 할 생각이다. 어, 아, 이거는 문학동네 북클럽에서 제가 받은 건데, 책 볼 때 저는 줄을 잘 안 치거든요. 대신에 이 flag로 표시를 많이 해놔요. 좋은 페이지마다 이걸 붙여놓곤 해서 이것도 들고 다니고, 이게 사실 비위생적이라고는 하는데 저 칫솔이랑 <laughs> 치아 아, 너무 지금 카메라 감독님께서 너무 어떻게 저걸 저기 넣어 다녀라는 표정으로 그냥 저는 이렇게 들고 다녀요. 그래서 나름 이제 캡도 있으니까 그냥 비위생적인 거 알지만 들고 다니고 있고요. 이건 선물 받은 제 핸드크림. 제가 보기보다 손이 되게 잘 터요. 그래서 이 가을철부터 저한테는 필수템이거든요. 그래서 이솝의 핸드크림을 많이 들고 다니고, 제 보기보다는 향을 되게 중요시하는 <laughs> 사람이라서 어, 향수를 항상 사용하거든요. 조말론의 어, English Pear Freesia 콜롱. 저의 은사님이시기도 한 이금희 아나운서님께서 저 출간 기념으로 사주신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고, 선생님 요즘 거친 마당 잘 보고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그냥 내, 이게 약간 유니섹스 향수거든요. 그래서 향기가 되게 산뜻해요. 어, 꽃향기랑 진짜 배냄새처럼 이렇게 산뜻한 향기가 나서 부담스럽지 않게 남자든 여자든 다 뿌릴 수 있으시고, 여기까지가 제 파우치 아니었고요. 그 다음에 제 의외템이 있습니다. 바로 진짜 맨날 들고 다니는 안대입니다. <laughs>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대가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. 제 얼굴 사이즈도 상당히 커요. 그래서 <laughs> 일반 안대로는 제 그 커버가 잘 안 돼서 이 정도는 돼야지 확 덮이거든요. 비행기에서나 아니면 뭐 이동 수단에서 제 빛이 있으면 좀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요거를 쓰고 있어요. 그러면은 잠이 솔솔 온답니다. 네. 그리고 뭐 딴 거는 남들이랑 똑같아요. 이거는 제가 사인할 때 주로 쓰는 플레이 칼라. 혹시나 뭐 이렇게 도서 관련 행사 갈 때 사인할 일이 있을 때마다 요걸로 쓰고요. 요거는 제트스트림, 필기감이 좋은 제트스트림, 이렇게 두 개를 필기구로 들고 다닙니다. 제 가방 What's in my bag 끝이에요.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소설가의 가방이라고 해봤자 특이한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. <laughs> 하나만 가져갈 수 있다면 당연히 노트북이죠. 예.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아직 미발표 자격이 있거든요. 사실은 제가 어 예전에 습작생 때는 좀 작품을 날려먹은 적이 많아요. 초고가 되기 전에는 아이폰 메모장 혹은 이 맥북 메모장에 그걸 다 기록해 놓거든요. 친구들이 재밌는 얘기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영감이 떠오를 때나 그러면은 딱 손 들고 이거 소설에 써도 돼? 그럼 바로 제가 메모장에 탁 술 한번 먹고 오면 집에 막 메모장에 막 어 죽어가는 아저씨 뭐 이런 키워드들 막 이상한 키워드들이 막 열 개씩 써 있어요. 근데 저도 기억을 못할 때가 많다는 거. 예. 그렇습니다. 밥줄이고 나의 인생이다.
자, 그리고 제가 최근에 낸 책, 저 일 차원이 되고 싶어 같은 경우는요, 너무 예쁘죠? <laughs> 사실 이 책 같은 경우도 제가 오늘 가방에 들고 온 책이고, 어, 두께감이 상당해요. 사백 페이지나 돼서 두께감이 상당한데, 근데 생각보다 무겁지 않다. 그리고 들고 다닐만 하고요. 무엇보다도, 어, 이거 제가 하는 말은 아니고 읽으신 분들이 한번 읽기 시작하면은 손을 뗄 수가 없다고, 눈을 뗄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밤, 너무 밤 늦은 시간에 읽기 시작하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. 혹여 밤을 새실 수가 있으니까 어, 퇴근길에 이렇게 짬짬이 지하철에서 읽으셔도 좋을 것 같고, 카페에서 읽으셔도 상당히 모양이 난다. 왜냐하면은 저희가 외국 그림을, 조-, 조금은 비싼 그림을 <laughs> 작중에서 어떤 수영장이 굉장히 중요한 장소로 등장을 해요. 로맨스의 장소이자 굉장히 사건이 벌어지는 장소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 수영장의 시원한 그림을 마련을 해보았고요. 음, 그리고 책날개를 펼치시면은, 어, 지금 앉아있는 사람과는 사뭇 다른 모습의 그 프로필 사진을 보실 수가 있고, 어, 대도시의 사랑법으로 신동엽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라고 하네요. 접니다. 네. <laughs> 그리고 <laughs> 편집자님께서 이런 구절을 뽑아주셨어요. 우리가 속한 차원의 세상이 멈춰버렸다. 그 순간 우리는 하나였고 우리였으며 우리인 채로 고유했다. 궁금하시죠? 읽어보시면 됩니다. 네. 그럼 전 다시 짐을 싸서 이 책을 갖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여러분들 소설가의 What's in my bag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저는 상당히 민망했답니다. <laughs> 뭔가 살림살이가 다 털린 기분이 드는데요. 어, 여러분들 이 가을에 일 차원이 되고 싶어와 함께 즐거운 시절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며 저는 이 가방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